그러면 이제 세 번째, 그 유리함수와 무리함수를 선생님이 이제 한 번에 여러분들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지금 그 난이도 오늘 하에 대한 얘기인데, 난이도 하는 아무래도 여러분들 그 분수함수, 무리함수 기본적인 어떤 정의역과 치역의 어떤 그런 여러분들 표현 관계를 좀 잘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래프 그리는 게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유리함수, 무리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일단 오늘은 저기 난이도 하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모든 함수는 그 그래프에 기본형이 있고 표준형이 있고 일반형의 형태가 있어. 즉 기본형에서 표준형으로, 그리고 일반형에서 표준형으로, 즉 가장 메인이 되는 그 문제 스타일은 바로 표준형이라는 거에 대해서 머릿속에 꼭 명심하라고. 1차 함수, 2차 함수 뭐 다 배웠다시피 가장 기본이 되는 거에서 표준형으로 바뀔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동에 대한 얘기예요. 이동에 대한 얘기. 유리함수도 마찬가지예요. 유리함수는 이제 일종의 분수함수라고 하는데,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기본 형태가 있고, 기본 형태가 y는 x분의 k라는 요런 형태를 기본 형태라고 하고, 이 기본 형태가 x로 p만큼, y로 q만큼 이동한 요런 형태를 우리가 표준형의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좀 이따가 선생님이랑 같이 하겠지만은 이 2번 같은 문제 스타일은 일반형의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일반형의 스타일은 반드시 표준형으로 전환을 해가지고 문제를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꼭 명심하고, 일단은 기본적인 거 선생님 한번 여기 옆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알겠죠? 일단은 저기 그 기본에 대한 거 먼저 살펴볼게. 잘 봐. 자, y는 자, x분의 1이라는 그래프가 있어요. 자, y는 x분의 1 그래프. 자, 이거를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 가장 쉬운 거는 그 너희들이 가장 쉬운 방법은 집어넣어. x가 1일 때 y가 1, x가 2일 때 y가 2분의 1, x가 3일 때 y가 3분의 1. 점점 줄어든 형태잖아. 그리고 2분의 1일 때는 2분의 1분의 1, 즉 번분수의 개념에 있어서 2로 쭉 치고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돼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일 때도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X분의 K꼴에서 이 K가 양수이면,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 1이라고 했잖아. 예를 들어서 양수일 때는 1, 4분면과 3, 4분면이 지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민수가 갑자기 얘기하네? 어떻게? 선생님, 얘가 음수일 수도 있지 않아요? 음수? 음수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여러분들 역시 마찬가지 x에다 1, 2, 3, 4 집어넣었을 때 그래프는 요런 형태를 갖는다. 즉 k가 음수일 때는 2, 4, 4분면을 지난다라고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야. 요런 형태가 무슨 형태다? 기본 형태다라는 거야. 알겠니? 자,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 x가 0이면 우리 수학에서 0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분모가 0이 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0을 제외한 이 그래프의 그 개형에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기본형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기본형에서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뭐가 있어? 아까 얘기했지. 요거를 이제 k라고 했을 때 k가 양수이면 어디? 1, 3, 4분면을 지나고, 오케이? K가 음수면 어디 지난다? 2, 4, 4분면을 지난다라고 여러분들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x가, 즉 그래프에서 x의 정의역을 보면 정의역은 쭉 내려오면은 여기 지금 x잖아, x. 그치? 그래프가 x가 어디든 간에 지금 이건 다 맞나요, 그래프가. 오케이? 따라서 정의역 x는 모든 실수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치역 y값은 마찬가지 이렇게 쭉 그려보면은 여기 y, 즉 여기 y축이잖아. y축을 다 만난다는 얘기야. 얘도 마찬가지 모든 실수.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단 뭐가 되면 안 돼요? 자, x랑 y랑 뭐가 되면 안 돼요? 0이 되면 안 되겠지. 0이 되는 순간 어떻게? 일단은 분모가 0이 될 수는 없다고 했어요. 자, 우리가 분모가 0이 되는 거는 옛날에 선배들이 그 무연근이라는 개념을 썼는데 어쨌거나 수학에서는 분모가 0이 될 수 없다. 그래서 기본형의 그래프에서는 어떻게? 분모가 0이 되지 않는, 자, 정의역과 치역이 모든 실수를 갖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세 번째 하나의 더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 무슨 개념? 바로 점근선에 대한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점근선이란 뭐냐면 점점 근접해진 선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 그래프를 봤을 때 쭉 해서 어디? X축으로 점점 가까워지고 있죠. 이렇게. X축에 닿지는 않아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지만은 정의역과 치역은 XY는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즉 점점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배웠어? 중학교 때 X는 0이다 라고 배웠어요. Y는 0이다. 그렇죠? 그리고 얘의 입장에서 이쪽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 이쪽 입장과 이쪽 입장은 어떻게 돼? 이쪽 X축으로 점점 어떻게 돼? 0으로 가까워지고 있지. 그래서 점근선이라는 것은 뭐냐면 X축에 가까워지고 Y축에 점점 가까워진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해석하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런데 이거 나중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요 X와 Y가 X랑 Y는 우리가 요 그 유리함수의 대칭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요 0,0이지? 0,0이 바로 대칭점이에요. 대칭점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선생님 아까 얘기했잖아. 기본형이든 일반형이든 반드시 표준형으로 바꿔서 계산해야 되는데 이 표준형의 가장 기본적인 여러분들 포인트가 바로 요 대칭점이에요. 이 대칭점에 대한 개념을 선생님이 좀 이따가 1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여러분들 처음 배우는 학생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선생님이 좀 길게 지금 내용을 좀 잡았는데 다시 얘기지만 이 기본형에 대한 형태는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1번 문제 형태를 통해서 한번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1번 문제는 이런 문제 스타일은 이제 그 표준형의 스타일이야. 표준형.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요런 형태를 일반형이라고 그랬잖아. 표준형이라는 것은 미안. 기본형이라고 했잖아. 그치? 표준형이라는 것은 이 기본형을 어떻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태가 얘가 어떻게 되냐면 y는 x-p분의 k 더하기 q 요런 꼴로 여러분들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함수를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은 x 옆에 얘가 뭐다? x축 이동. 요게 무슨 축 이동? y축 이동을 나타낸다. 이렇게 여러분들 배웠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문제 볼게요. 자, 요 문제 봐봐. y는 x-1분의 2 더하기 1 이렇게 나와 있지. 자, 요런 건 어떻게 하냐면 가장 간단하게 여러분들 일단은 자, 다른 거 보지 마. 자, 이 1과 1은 보지 마세요. 즉, 여기서 이렇게 되고 보이니 뭐? x분의 2라는 그래프 보여요? 이게 어떤 그래프야? 기본형 그래프야. 무조건 기본형 그래프를 먼저 찾아야 돼. 자, 기본형이 y는 x분의 2가 기본형인데 요 기본형은 뭐만 보냐? 요 k에 대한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판단을 하세요. 뭐야? 양수지. 양수면 몇 사분면? 1, 3 사분면. 즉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든지 이렇게. 알겠니? 근데 기본형은 아까 얘기했지. 대칭점이 몇 콤마면 0,0이었단 말이야. 근데 요 대칭점이 어떻게 x로 1만큼 y로 1만큼 이동했다는 얘기예요. 즉 x로 1만큼 y로 1만큼 이렇게 이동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 대칭점이 이렇게 새로운 여러분들 축이 생기면서 요로 이동합니다. 1,1로. 자, 대칭점이 여러분들 이동을 했어요. 이동했을 때 그래프의 개형은 바뀔까요?
그래프의 개형은 절대 바뀌지 않지. 아니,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옆으로 이동하니까 물론 뭐 몸무게가 0.000000000 g이 좀 빠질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생각을 해봐. 형태 자체는 바뀌지 않을 거 아니야. 그치? 따라서 그래프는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예요. 아까 여러분들 까만색 1, 3, 4분면을 지났지만 대칭점이 이동하면서 이 대칭점을 기준으로 해서 일종의 1, 3, 4분면 형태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동일하게 그려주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문제는 뭐냐면 정의역, 치역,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어려워할 필요 없어. 아까 얘기했잖아. 기본형일 때 정의역은 모든 실수, 치역은 모든 실수. 단 뭐가? 분모가 0이 되지 않는 이상. 맞니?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정의역은 모든 실수예요. 똑같아. 치역도 뭐다? 치역도 모든 실수. 근데 단 분모가 어떻게 돼? X가 1이 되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치역은요. 치역이 얘가 y가 1이죠? 아, 다시 말하지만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잖아. 예, 역시 마찬가지. 치역도 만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느낌이 좀 와요. 아하, 이 대칭점을 기준이, 대칭점이 바로 정의역과 치역을 구분짓는 하나의 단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돼? 그리고 이 대칭점이 또 뭐다? 점근선이라고 여러분들 얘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점근선 아까 얘기했지. 어디로? 축이 어떻게? Y가 1로 가까워지고 있고 x가 어디로 가까워졌어? 1로 가까워지고 있지. 즉 x가 1, y가 1. 이렇게 여러분들 나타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강조해요. 무슨 말이냐? 대칭점, 즉 이 대칭점이 그래프의 대칭을 나타내는 것도 있지만 정의역과 치역을 구분하고 점근선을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다. 요 개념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어떻게? 기본형, 그 다음에 표준형까지 했고, 그러면 무슨 형? 선생님 예쁜 인형? <laughs> 자, 일반형이 나왔어요. 일반형. 맞지? 일반형. 자, 일반형에 대한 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아니지. 일반형에 대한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 머릿속에 꼭 알아둘 건 뭐다? 반드시 표준형으로 고쳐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꼭 명심하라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일반형으로, 즉 2번 문제로 갑시다. 자, 일반형은 뭐냐면, 일반형의 형태는 요런 형태예요. 즉 뭐냐면 y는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 꼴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 분모와 분자가 동시에 1차 형태를 나타낸다는 얘기야. 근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어떤 형태로 고쳐야 된다? 반드시 표준형. 표준형은 어떻게? X-p분의 k 더하기 q꼴. 반드시 이렇게 바꿔야 된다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 방법을 알려줄게요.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가장 쉽게, 가장 완벽하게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방법. 자, 이제부터 선생님이 여러분들 사랑할게요. <laughs> 느끼하지? 자, 사랑해요 방법을 한번 써봅시다. 자, 무슨 말이냐? 분모 있죠, 분모. 분모와 분자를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어쨌거나 문제는 여러분들 분자가 x-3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몇 x? 2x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다가 이렇게 괄호치고 2로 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2x-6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2가 이렇게 필요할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왜 이렇게 바꿨냐? 처음에 선생님 뭐라고 했어? 사랑해요. 자, <laughs> 자, 밥 먹기 전에 수업 들어야 돼, 반드시. 자, 얘가 공통분모이기 때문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무슨 모양이 돼? 바로 하트, 사랑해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하게 되면 2만 남잖아. 약분하니까 2가 남고, 요렇게 하게 되면 x-3분의 마이너스 2 요런 형태로 여러분들 바뀐다는 거예요. 자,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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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빨빨빨빨 보여요? 표준형으로 바뀌어졌잖아. 이해되니? 표준형으로 이제 바꿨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리면 돼요. 근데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 그래프는 어떻게 그린다? 반드시 반드시 기본형부터 먼저 그리라는 얘기예요. 자, 3과 마이너스 3과 2를 없애. 그러면 x분의 마이너스 2 그래프잖아요. 맞습니까? 선생님 분명히 말했지. 요거는 뭐만 본다? 부호. 즉, 몇 사분면에 위치하냐? 2, 4, 4분면에 이렇게 위치한다라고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일단은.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x로 얼마큼 이동해요? 3만큼, y로 얼마큼? 2만큼 이동한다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돼. 즉, x로 3만큼, y로 2만큼 이렇게 여러분들 새로운 축이 형성되면서 이 그래프의 형태는 어떻게 된다? 바뀐다, 안 바뀐다? <clears throat> 안 바뀐다고 했잖아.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여러분들 된다는 얘기예요. 선생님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 무슨 포인트? 요 대칭점의 포인트. 대칭점의 포인트는 몇 콤마 몇? 3,2라고 했죠.
자, 3,2. 선생님이 얘기했어. 이 3,2가 의미하는 것은 대칭일 수도 있지만 첫 번째 뭐야? 정의역이 될 수도 있다. 어떻게? 모든 실수. 치역. 어떻게? 모든 실수. 그쵸? 모든 실수라고 했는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단, 요 대칭점의 포인트만 어떻게? 예외로 둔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지. 그치? 그리고 또 하나 어떤 거를 우리가 단서를 달 수 있다? 점근선. 점근선 어떻게? X는 2, 3. 요 포인트 대칭점이라고 했어. Y는 2. 요렇게 여러분들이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나요? 지금 짧은 시간에 선생님이 유리함수의 여러분들 그 기본형, 표준형, 일반형에 대한 설명을 좀 해봤는데, 지금 이 수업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선생님과 수업을 한 후에 복습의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선생님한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제대로 배웠고, 그리고 여러분들 복습 차원에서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좀 빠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유리함수의 베이직 코스는 여기서 여러분들 마무리 짓고요. 자, 그럼 다음에 무리함수 기본 가장 기초가 되는 과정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리함수 반드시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해주기 바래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